이십 개 걸었었다고? 그럼 사십 개 걸 차례인가?
어? 이거 오는 것 같은데? 이 사람 흥분해서 베팅 금액을 늘리고 있다.
그렇지.
아니, <laughs> 그럼,
이게 돈 복사지, 어?
우리 집 갈 때 헬기 타고 갈 수 있는 거야?
<laughs>
음. 조금만 기다려.
오케이.
와, 지린다.
이 전략법을 얻기 위해서 수업료를 헬기 한 대를 냈기 때문에 제가 헬기 두 대까지, 예? 그, 이자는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원금을 냈는데?
그쵸. 정신적 피해 보상도 받아가야죠. 이거 하면서 받은 그 심리.
그렇죠. 그 피해 보상까지 해서 우리 세 대, 어, 한 명당 한 대씩 타고 갑시다.
아, 좋다, 좋아.
그렇지. 아이, 짤랑짤랑 거리는 소리가 기가 막히네, 그냥. 이게 돈 복사지.
아, 씨. 아.
잠깐만, 일 위 연속으로 세 번 뜨지 않았나? 이럴 때는 굳이 똥인지 된장인지 찍어 먹어볼 필요가 없거든요. 그냥 간단하게 담배 한 대 태우는. 일 위 연속이나 세 번이 떴는데 또 네 번까지 뜨는 거는 사실 확률적으로 조금, 음? 좋지 않다.
어.
그렇죠. 역시나. 이러면은 기분이 좋으니까 다시 열 개부터 베팅을 일 번. 갔다 오겠습니다.
후. 어, 지금 할까? 지금 같은데. 삼 번, 아, 세 번 안에 이십 나옴. 지금 나도 그 느낌이 왔어. 그게 지금이냐, 다음이냐, 다다음이냐야.
맛이 좋아요?
어, 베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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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꿀맛이네.
혹시 도선생님 주무시나요? 저, 사, 저 사람은 그냥 침대에 앉아서 자는 것 같은데?
지금 각 보고 계신 거 아닐까?
올인을 했어 드디어? 근데 내가 볼 때는 빼야 돼. 지금 너무 성급해. 그거는 감정적인 베팅이야. 어? 너무 감정적이야 저 사람 지금. 어림없죠.
오이?
자, 들어가시고요.
<clears throat> 동정심 유발 전략. 이러고 이제 오 분 정도 있다가 다시 들어가면은 강진님이 더 줄 것 같아. 그냥 달라고 하면 미안하니까.